냄새는 처음 나는 거.
음,
아, 오늘은 탈진으로 구조한 괭이갈매기에게 위치추적기를 달아줄 건데요.
그럼 뒤에서
어, 서울대학교 교수님과 대학원생분들께서 과정을 수행해 주셨습니다.
묶을 거야. 근데 아직
날개 근데
이 괭이갈매기는 아직 기력이 온전하지는 않지만
아, 응, 나중에 잠깐만.
측정은 어떻게 해야 돼?
일단 무게 한번 조금 재보고.
특별한 내외상이 없어서 충분히 이곳에서 회복을 할 수 있다고 해요.
여기 보면 척추뼈가 있거든. 척추. 어, 척추 쪽에 와서 대략적인 위치를 잡고, 어, 대략적인 위치를 잡고, 그 다음에 어. 자, 여기 볼 때 여기를 만져보면 어깨뼈가 보이거든. 날개.
네.
어깨뼈 뒤쪽으로 이게 가버리면 애가 이걸 못 펴게 돼.
음,
그렇기 때문에 어, 위치 고정됐어? 응.
음,
응. 이렇게. 여기 날개를 뺄 때는 반드시 셋째 날개깃까지 전부 다, 그러니까 자, 다 합쳐서. 응. 날개깃을 저 손, 손가락 놔.
근데 너
니, 네가 깃털을 다 잡고 있거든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까지 다 가야 돼. 어깨 깃까지 다 빠져나가야 된다고.
네.
요렇게 나와야 돼. 어. 어. 이쪽으로 쭉 빼놓고 이제 반대쪽.
괭이갈매기가 긴장했는지 연구생 옷에 실례해버렸습니다.
새 냄새 나면은 비행기 안 태워줘.
제주도 살아야 되겠다.
내가 몇 번 해봤어.
새 냄새가 새 변 냄새죠?
어,
아, 완전 손가락.
이게 찬 상태에서 깃갈이 했을 때에도 이 간섭이 안 돼요, 얘가?
네. 네. 이제 제대로 잡고 잠깐만 코를 깔자. 밑에 들어봐. 진작에 이럴 것이지.
이 많이 늦은 거 아니에요, 이거? <laughs> 우리 예전에 갈색얼간이 그 찼을 때 같은 원리죠? 크기만 다를 뿐이지.
똑같아.
예.
똑같아.
응. 얘네들의 body condition이 변할 거를 감안을 해서 보통은 주는데 여기 최소한 손, 새끼손가락 하나 정도는 들어갈 정도로 여유를 주는 게 좋아. 그리고 뒤쪽을 위치를 좋아서 너무 꼬여 있지 않은지 뭐 이런 것들을 한 번 더.
길이.
그리고 한 번 더 묶을 때는 두 번 정도 매듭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르면 여기 끝부분이 계속 풀려나가거든. 그지?
한
그리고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끝.
실 근데 이거 줄 더 안 자르고 그냥 이대로 가실 거죠?
어, 안 잘라도 돼. 어, 어.
깃털이 붙지는 않게 해가지고. 예. 어, 이제 놔주셔도 돼요.
혹시 어떻게 측, 어떻게 측정치를 우리가 그 측정을 했나? 뭐, 어우, 몸무게 오백, 오백구십팔 빼야지, 이제.
십팔 그램이었거든, 주식 당시.
음. 음, 또 뺄 거야.
오백팔십.
또 빼고?
응.
돼지가 돼버렸구나. 어떤 거요?
앉아.
구강 긁을 때. 피, 저, 저, 뭐야, 그 면봉으로.
어, 크게 상관없을걸요. 너무 말고 좀 조금 가는 게 있을까요?
가는, 가는 편이죠.
근데 날개 끝이 살짝.
네, 이런 걸 잡을 때 부리, 부리 잡아봐. 부리 잡으면 얘들을 잡을 때는 날개 깃이랑 다리를 이렇게 같이 잡으면 여기 흘러내렸잖아. 그러면 날개가 벌어지지 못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왼쪽으로 정리가 돼 있다. 아니, 뭐 물론 지금쯤 날면은 정리가 될 거야.
얘도 이제 빨리 풀어줘야 돼, 저거. 얘도 가야 되니까. 오십이.
아니, 어린 놈들은 아주 많이 있어. 종다리가 풀어주면 돼.
어차피 뭐 번식은 못 할 텐데.
응.
오케이. 응. 보셨어요? 오케이. 날개 조심하고.